네, 오늘 화요일 매일의 말씀 시간 여러분 잘 나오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보좌에서 주님의 영광, 주님의 임재, 주님의 그 통치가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아니 이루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 역사적 현장에서 오늘 우리의 하루의 삶을 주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밤에도 단잠자게 하시고 이 아침에 우리를 부르셔서 말씀의 자리, 주님의 얼굴을 뵈옵는 자리, 예배 자리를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하늘 보좌의 하나님의 영광, 주님 모든 천군 천사들의 찬송과 주님을 향한 그 존귀의 아버지 하나님이여 노래들을 주님 이 시간 볼 수 있게 하시고 우리의 심령에 늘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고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은혜뿐만 아니라 부활의 능력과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저희들 정결한 신부가 되어 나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우리에게 아버지 하나님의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관점에서 볼 수 있는 영적 아버지 하나님이여 성경적 그리스도적 그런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 말씀 4장 요한계시록 4장입니다. 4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4장 1절에서 11절 말씀. 예, 교회에게 주시는 말씀 뒤에 하늘의 모습, 하늘의 영광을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같이 말씀 받겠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게 말하던 나팔소리 같은 그 음성이 이르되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시더라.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었더니 보라, 하늘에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앉으신 이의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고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둘렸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 또 보좌에 둘려 24 보좌들이 있고 그 보좌들 위에 24 장로들이 흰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앉았더라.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고 보좌 앞에 켠 등불 일곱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 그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그 셋째 생물은 얼굴이 사람 같고 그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은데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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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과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하고 그 생물들이 보좌에 앉으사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릴 때에 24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아멘. 예, 하늘 보좌이며 하늘의 예배의 광경입니다. 예, 이건 성령으로만 볼 수가 있는 거죠. 사실은 지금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영광 중에 계시고 그리고 그 주변의 모든 천군 천사들이 하나님을 경배하며 24장로로 대표되는 구약의 12지파, 신약의 12사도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성도의 대표라고 하는 24장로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광경입니다. 지금 교회에게 주시는 말씀이 계속해서 연결됐어요. 말씀이 있었습니다. 거기서는 칭찬하며 격려하는 교회도 있고, 그리고 회개를 촉구하면서 책망하는 교회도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그 교회들의 현실이 너무나 치열하기 때문이에요. 현실에 지금 로마 황제, 때는 그로 대변되는 이 권세죠. 그리고 이 땅의 통치가 정말 영원할 것 같은, 그리고 모든 것을 삼킬 것 같은 능력과 위엄인 것 같은데, 그런 속에 교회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때로는 유혹의 시대를 살아가고, 때로는 핍박의 시대를 살아가고, 또 이 동시에 이것을 당하는 현장이 있습니다. 세상에서 예수님 믿는 것이 때로는 핍박의 대상으로 당하는 세대가 더 많을 수도 있고, 때로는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유혹을 당해야 하는, 우리가 경건의 생활을 해야 되기 때문에, 또한 우리가 정결한 신부가 돼야 되기 때문에 세상의 유혹이 이제 맞닥뜨리게 됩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그 상황들을 믿음으로 이길 수 있는가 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교회에 주는 또 하나의 위로예요. 위로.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게 말하던 나팔 소리 같은 그 음성이 이르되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시다. 이게 요한이 들은 거죠. 지금 요한에게 계시하는 거기 때문에 요한이 성령을 통해서 하늘로 지금 연결되는 통로라는 거예요. 통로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 그리고 그의 영을 열어주셔야지만이 그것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나팔소리라는 것은 이제 하나님의 음성 또는 이 위엄이죠. 위엄이에요. 요한복음 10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나는 양의 문이다 그랬잖아요. 양들이 들어가고 나가고 꼴을 먹는, 예수님은 길이고 문이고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중보자라는 거예요. 결국은 이 땅의 현실 속에 살아가는 우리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본다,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한다, 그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것을 보게 되는 것이고 성령 안에서 경험하게 되는 거죠. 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 지금 그것을 우리 살아가는 우리의 육신의 눈으로 볼 수 없지만은 영적인 눈으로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에 감동됐다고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성령에 감동됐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보이겠다. 마땅히 일어날 일들. 그거는 이 하늘의 지금 영광, 극심한 혼란과 현실의 이 사이에서 사실은 지금 일어나는 일들은 이 하늘의 영광이 있다는 거예요. 거기에 보니까 보좌를 베풀었어요. 하늘에 보좌가 있고 베풀어져 있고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분을 표현할 때, 모양을 표현할 때 생김새가 아니에요. 사실은 이게 하나님의 영광인데 하나님은 형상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을 본 거예요. 임재를 본 건데 사실은 형상이 아니라 보석을 봤, 보석, 벽옥, 홍보석, 녹보석, 무지개. 영광을 보는 거죠. 영광, 아름다움이죠. 표현할 수 이렇게밖에 지금 사람의 언어로 표현할 수가 없는 게 녹보석, 홍보석. 우리가 이 세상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보석으로밖에 지금은 표현할 수가 없는 거예요. 더 이상이 있다면은 더 이상의 것을 표현할 수가 있겠죠. 무지개는 하나님의 약속이죠. 약속.
노아의 홍수를 통해서 심판하지 않겠다. 무지개를 보여주시는 것처럼 무지개의 약속이 있잖아요. 약속. 그 속에 지금 둘려져 있어요. 하나님은 둘려져 있어요. 그리고 대표적으로 24 보좌들이 있어요. 그들은 흰 옷을 입고 있으며 머리에 금관을 쓰고 있습니다. 이들하고 스랍이나 천군 천사들하고는 좀 구별됩니다. 이들은 구약의 12지파를 대표하고 신약의 12사도를 대표하는 성도의 대표자들. 장로라는 것은 교회의 성도의 대표를 보통 하지 않습니까? 대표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들은 지금 영광의 주님 옆에서 흰 옷을 입고, 흰 옷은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를 빤 그 옷이죠. 그리고 금관은 무엇입니까? 믿음을 지킨 자에게 주시는 승리의 면류관이죠. 면류관. 면류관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좌로부터는 번개와 음성, 우레, 하나님의 영광이며 하나님의 임재를 표현하는 수단입니다. 그리고 보좌 앞에는 켠 등불 일곱이 있으니 하나님의 일곱 영이죠. 성령이죠. 일곱이라는 것은 충만한 수고 하나님의 것을 가장 잘 아는 그 충만한 분, 성령이시죠. 그리고 성소로 들어갈 때, 지성소로 들어가기 전에 켠 등불이 일곱 개가 성령의 조명과 말씀의 밝힘을 상징하는 건데 성령 일곱 분이라는 걸 표현하는 거예요. 충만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다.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고 그 가운데는 네 생물인데 앞뒤에 눈들이 가득하더라. 스랍들이죠. 하나님을 수종 들고 심부름하는 존재입니다. 그 존재는 사자 같고 송아지 같고 사람 같고 이렇게 얼굴이 독수리 같아요. 그러니까 이 지상에 있는 군 중에 대표죠. 대표. 인간인. 그리고 이 동물 중에 사자, 그리고 이 어떤 가축 그런 걸 대변할 때 송아지, 새를 상징할 때 독수리, 가장 강한 것을 상징하거나 송아지의 그런 힘, 소의 힘, 성실, 독수리의 어떤 힘, 사자의 위엄, 사람의 지혜, 이런 모든 것으로 대변되는 그것이 다 같이 보이는 생물입니다. 그의 굉장히 정확한 묘사라는 것은 봤다는 겁니다. 예, 봤다는 거예요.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안 가져 눈들이 가득한 깨어있는 거죠. 항상 살피는 거죠. 네, 하나님의 일을 살피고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그 일을 하는, 수행하는 이들, 그리고 찬양하는 이들, 찬양. 밤낮 쉬지 않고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 전에도 계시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시리다. 그래서 스랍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그리고 이제 메신저를 전하는 또 천사들이 있죠. 가브리엘 같은 그런 역할을 하는 천사들이 있고, 어쨌든 그 수는 알 수 없으나 하나님의 보좌와 그의 통치 안에 그를 수종드는 천사들이 엄청난 수가 있는 거예요. 엄청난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하는 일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또한 파트에 따라서 주님의 일들을 심부름을 하며 또는 영적인 일에 그 사단과의 싸움을 하는 그런 역할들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이 장면이 바로 하늘의 영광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늘의 예배의 모습이며, 잠시지만은 이거 다 표현할 수가 없어요. 일부입니다. 이거 일부예요. 일부. 하나님의 보좌의 영광이 둘러있는, 뒤에 가면 이제 어린 양이 나오죠. 예수님이시죠. 예수님. 여기서는 지금 안 나오고 있어요. 지금은 하나님과 24장로 그리고 주변에 영광을 돌리는 천사들. 그들이 하는 일은 영광을 주님께 돌리는 거룩하신 주님이죠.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하나님 세 번이라는 거는 강조하는 거죠. 세 번. 네. 세 번. 삼위일체, 완전한 수. 7은 충만한 수. 계속 강조, 거룩하다. 그리고 완전히 거룩하신 분. 조금 더 흠이 없으신 분. 모든 지혜에 뛰어나신 분. 그 능력을 온 세계에 베푸는, 네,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전능의 주님. 구별되신 분이라는 거죠. 그 인자와 긍휼이 끝이 없으신 분. 그런 하나님의 성품과 속성을 가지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은 누구도 측량할 수 없으며 그분을 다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만일이 있어도 다 찬양하지 못하고 우리가 지혜를 가져도 아무리 해도 하나님을 알 수가 없어. 다 알 수가 없어. 그리스도 안에서 알아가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밝혀진 그분의 능력과 권위뿐만 아니라 그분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 큰 능력과 지혜를 어찌 다 알 수가 있습니까? 그러므로 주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 이루어져야지 사람의 생각이나 사람의 뜻이 이루어져서는 안 되는 거예요. 사람은 사람의 뜻을 이루려고 하는 겁니다. 지니, 알라딘처럼 나와라 해갖고 자기 뜻을 이루고 싶은 그것을 대변하는 그 마음을 표현한 게 그 알라딘의 요술램프입니까? 그거라고 볼 수 있죠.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야지 사람의 뜻으로 하려면은 계속 충돌하고 죽고 죽이고 그렇게 돼요. 예, 완전 혼란, 케이오스가 오게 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뜻이 돼. 우리 자꾸 내 뜻을 이루려고 해요. 예. 그래서 먼저 선 자는 넘어질까 조심해야 되고 더 많이 맡은 자는 하나님께서 더 많이 받으시려고 하기 때문에 더 많이 요구하고 책임을 묻기 때문에 선생되기를 조심해야 됩니다. 예. 그러나 우리가 또 리더가 돼야 되고 그렇게 앞에 서야 되는데 그 늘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그가 하신 일을 찬양하며 그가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성령 안에서 공동체 안에서 질서 안에서 그렇게 우리가 섬기고 행해야 되겠죠. 그것은 지도자도 마찬가지고 정치인도 마찬가지고 위정자들도 마찬가지. 주님께서 맡겨주신 청지기인데 청지기의 의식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실현하는 또 하나의 대표자로 삼아준 것이고 그것은 신불신간을 떠나서 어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권위와 그 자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위임받았다는 것을 깨닫는 자가 진정으로 헌신할 수 있고 자신의 역할을 충실히 해낼 수가 있는 거겠죠. 그런 지도자가 돼야 되고 절실하고 교회뿐만 아니고 여러분의 직장에서도 맡겨진 그런 업무 속에서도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 하늘에 하나님의 뜻이 있다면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도 임하시고 이루어지게 하시옵소서. 나를 이곳에 둔 하나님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입니까? 그것을 묻는 것이 기도고 그것을 따르는 것이 말씀을 따라 순종할 때 그 현장 속에 하나님의 계획하신 구속사적 역사가 그리스도적 역사가 나를 통해서 여기서도 일해지는 거죠. 그것이 동역이죠. 그렇게 오늘 하루 우리가 현실에서 또 현실에 보이는 것과 씨름해야 됩니다. 또 현장이 있습니다. 땀을 흘려 수고해야 됩니다. 그런 현장 속에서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은 영광받아야 합당하신 분, 하나님은 거룩하고 거룩하고 거룩하신 완전하신 분인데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주님의 아름다움을 노래하는 것은 입술을 가진 소리를 가진 우리들의 책임이며 특권입니다. 이거는 의무이기도 하지만 특권이죠. 특별 은총을 아는 자들만이 찬양할 수 있으니까. 모두가 찬양해야 되지만 특별 은총을 아직 받지 못한 자들은 하나님의 하나님됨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찬양할 수가 없죠. 우리는 알잖아요. What a beautiful name it is. 얼마나 그 이름이 아름답도다. 주 이름이 아름답도다. 하나님 얼마나 그렇게 아름다운지요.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그게 다윗의 고백이고 예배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노래하고 그분의 통치가 우리의 삶의 현장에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어떤 현장 속에서도 유혹에 들지 않고 또한 때로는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당하는 어려움 속에서도 하늘의 예배를 드리며 보좌에 계신 예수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예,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시옵소서. 현장에 있는 우리 현실이 있지만 순간순간 하나님의 눈을 들어 하나님의 영광과 그분을 보게 하시고 그분의 거룩함을 노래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의 성령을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님은 거룩하시고 거룩하시고 거룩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이 모르시는 것이 없으며 주님이 할 수 없는 것이 없으며 하나님의 성령으로 주여 오늘도 아버지 우리의 심령 속에 하나님의 영으로 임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해 주시옵소서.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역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영광 드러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 영광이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고 택하셨고 이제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또한 교회를 통해서 아버지의 공동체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 또 우리 개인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은사, 주여 정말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할 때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주님의 구속사의 역사를 위해서 쓰임받을 수 있게 도와주시고 우리 교회가 그렇게 쓰임받고 성도들이 그렇게 쓰임받게 해 주시옵소서. 주신 은혜 늘 감사하며 감각하며 아버지 영광을 위해서 엎드려져 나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믿음의 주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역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영광 나라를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귀하게 쓰임받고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주님, 아버지 하나님의 그 보좌 위에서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의 지도자들과 아버지 먼저 선자들, 정말 맡겨진 이들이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청지기 됨을, 자신이 청지기 됨을 알게 하시며 그렇게 해서 이 땅에 자신의 뜻과 자신의 이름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이름이 선포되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를 바라봅니다. 주님의 성령을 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정전이 좀 오래 가는데 이해해 주시고요. 예, 계속해서 우리 약한 자들, 특별히 장현아 집사님 또 어제 이렇게 기도 제목이 올라왔는데 토요일인가 주일 아침인가 토요일 저녁인가 해서 돌이 빠져나가고 지금 편안해졌다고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선영자매 위해서 또 하나님 목을 붙잡아 주시고 농을 줄어들게 해주시며 영체자매 모든 검진까지 하나님 그 목과 마음을 주여 지켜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 조성원 성도님, 박은혜 집사님, 또 모친상 김징희 권사님 소천하셨는데 오늘부터 모든 장례식 절차를 주님께서 선하게 인도하시고 그를 통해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위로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은혜를 구합니다. 주님의 성령을 구합니다. 아버지 살아계신 하나님, 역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바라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의 은혜를 구합니다. 주님, 아버지 주여 아버지 하나님께서 특별히 장현의 집사를 기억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 돌을 주님 또 2차 시술 전에 빼주시며 아버지 은혜 주시면 감사. 공동체 기도와 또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간구를 들어주시고 은택을 체험케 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주님 오직 주의 은혜 가운데 영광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의 힘으로 능으로 감당할 수 없고 오직 여호와의 신으로 되는 있사오니 주님의 뜻이 어딘지 분별하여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 보이라 말씀하셨사오니 아버지 주의 뜻이 어디 있는지 날마다 깨닫게 하시고 엎드려져 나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서영자매 또 아버지 기도하는 가운데 이제 아버지가 목을 그 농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깨끗하게 도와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수술을 받아야 할 상황이라면 또 수술 절차와 일정 또 아버지 인도하여 주셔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형제자매 기억하여 주시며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의 그 자매 마음을 지켜주시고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목에 또 그 아버지의 질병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께서 부드럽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아버지 하나님이여 지금 참 그 균형감 또 아버지 하나님 바이러스 아버지 하나님의 때로는 그 세포의 아버지 하나님의 악한 부분을 주여 부드럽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보혈로 정결케 해 주옵소서. 이제 아버지 하나님 또 2차 검진 후에 그 이후의 일정을 주님께 맡깁니다. 아버지의 사람의 힘이 아니라 주님의 뜻 가운데 영광의 주님께서 아버지의 치료의 것을 바라시며 보혈로 덮어주옵소서. 하나님 은혜 내려 주옵소서. 아버지 박은혜 집사의 아버지 시몬 또 아버지 하나님 조성환 선을 기억하시며 우리 김진기 권사님이 그동안 아버지 하나님이여 오랜 그 참 고통 중에 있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불러가시고 하나님의 품에 안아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여 이제 오늘부터 있는 절차, 장례 절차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하나님의 능력을 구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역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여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번 기회를 이 장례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또 식구들과 또 멀리하는 주님을 멀리했던 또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 친척들과 아버지 하나님 주님 모르는 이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며 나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시고 아버지 말씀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모든 일에 주님 간섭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선하심과 주님의 인자하심이 함께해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모든 상황 속에 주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역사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계속해서 개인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내일 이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